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권중광TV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3월 9일 수요일 저녁 때입니다. 지금 시간이 5시인데요. 오늘 여러분들 투표 다 나가셨지요? 아직도 투표 안 나가신 분들은 꼭 투표에 나가셔서 여러분들의 그 깨끗하고 신선한 투표를 행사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1시에 그 사전투표하고 다 합산해서 발표한 거를 보면 61.2%고요. 지난번 19대 대선하고 비교할 때는 5.7%가 좀 높았다, 많이 했다, 이제 그런 겁니다. 근데 지금 현재 4시 넘어서 발표된 게 70%가 넘어가니까 80%는 되지 않을까 봅니다. 여러분들 지금 다시 5시니까 아직 투표를 안 하신 분들, 그리고 어디 병원에 계신 분들 꼭 나가서 투표하셔서 여러분들이 제2의 한국을 건국하는 것 같은 마음으로 정권 교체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좌파, 무능한 좌파 정부에서 나라를 바로 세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나라를 이끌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표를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거의 다 투표를 하셨고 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정권 교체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서 그런 말을 제가 많이 듣고 있습니다. 정권 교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투표율이 80%가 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옛날에 87년도인가요? 그때 김대중 대통령 선거 때가 80%가 넘었는데 이번에 이 나라를 바로잡기 위해서 우리 국민들이 힘을 합쳐서 그래서 투표율이 좀 높은 것이 정권 교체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선거운동 마지막 피날레를 보게 되면요, 윤석열 후보가 제주도 갔다가 부산에 와서 하고 대구에서 하고 대전서 하고 서울시청 앞에서 했는데, 제가 유심히 다 들여다봤는데 아주 엄청난 그 인원들이 모였더라고요. 뭐 대구에서 할 때는 뭐 대구 사람들이 다 나왔느냐 이런 정도로 할 정도로 아주 끝도 없이 많은 분들이 윤석열 후보를 보기 위해서, 윤석열 후보의 얼굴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모였다고 이렇게 봅니다. 서울에도 아주 서울시청 앞에 근방에 완전히 그냥 인산인해로 이루어졌었습니다. 그렇게 하신 거 여러분들 뉴스를 한번 통해서 보셨을 텐데요. 이재명 후보는 청계천 그 입구 있는데 했는데 거기도 많이 모이긴 모였지만 윤석열 후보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모였더라고요. 우리 국민들이, 대다수 국민들이 정권 교체만 이 나라 미래가 보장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지금 투표를 안 하신 분들, 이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시청자나 우리 국민 여러분들 투표 좀 나갈 수 있도록 전화하시고 자기 가족이나 또는 자기 친척이 있는 사람들 투표 나갈 수 있도록 독려를 좀 해주시고 부탁을 하시고 또 이렇게 이해를 시키도록 전화를 해주시면 아주 이 나라 정권 교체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투표가 이제 해서 오늘은 좀 그 개표 시작이 좀 늦어져요. 그러니까 6시까지 이제 앞으로 1시간 남았는데요. 6시까지 투표를 본 그 일반인들 투표 끝나고 그다음에 코로나 확진자하고 격리자가 6시부터 시작해서 7시 반까지 투표를 합니다. 그래서 투표가 끝난 다음에 개표소로 투표함을 옮겨서 개표를 하는 것이 선관위 발표에 의하면 8시 한 10분 정도 이렇게 되면은 개표가 시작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거의 그 윤곽이 드러나는 거는 개표가 늦어졌기 때문에 새벽 1시 정도 그때에 돼야 윤곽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방송사에서 출구조사하는 것이 7시 반에 발표한다 그러는데요. 그게 발표가 되면 거의 윤곽은 뭐 거의 확실히 됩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현재 여당이나 야당이나 자체적으로 여론조사를 한 거 보면 윤석열 후보가 7%에서 10% 정도 앞서는 걸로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거의 윤석열 후보가 당선되는 거는 확실히 되지 않느냐 이렇게 봅니다. 저는 전에 이미 사전투표하기 전에 제가 예상하기를 윤석열 후보가 10%에서 15% 정도 차이로 이긴다 이렇게 제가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투표율이 80% 훨씬 넘게 되면 그 이상으로 윤석열 후보가 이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투표율과 관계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이 투표소에는 많은 분들이 나가서 투표를 하는데요. 투표한 결과를 보면은 인천 지역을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인천 지역이 조금 낮은 편이에요. 전국 1시 기준으로 봤을 때 전국 평균이 61.2%인데, 근데 인천은 한 50%대가 되니까 좀 58%대 좀 낮은 것 같습니다. 여기 투표를 그때 당시에 보면은 전남이 70.7%로 제일 높습니다. 그리고 전북이 69%, 광주가 68.2%, 경상북도가 65.2%. 이게 이제 한시 집계입니다. 투표율이 가장 낮은 지역은 부산으로 58.2%고 인천이 그 다음에 낮은 지역으로 58.4%. 요쪽에 한시 기준입니다. 한시. 대전이 58.7%, 제주가 58.8%. 이렇게 투표율이 좀 이렇게 여기는 평균보다 조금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1시 이후에 많이 나와서 투표를 하시게 되면 지금 뭐 5시니까 5시엔 더 많은 투표율이 되라고 봅니다. 70점이 훨씬 넘은 걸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만, 우리나라 유권자 수는 4,419만 7,692명이고요. 그 중에서 지금 현재 투표를 마친 사람들이 2,702만 8,241명이 투표를 마쳤습니다. 이번에 투표율은 좀 높아지리라고 봅니다. 지금 현재 아직 투표를 안 하신 분들 투표 나가셔서 꼭 투표를 좀 해주셔서 이 나라가 바로 쓸 수 있도록 여러분의 그 의견을, 여러분들의 생각을 아주 기도하는 마음으로 투표에 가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지금 현재 투표소에 나가서 서 있는 모습이 지금 현재 이렇게 찍혀 있는 겁니다. 밖에서 쭉 서서 뭐입니다. 젊은 사람들도 많이 있고 뭐 나이 드신 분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개표가 돼서 대통령이 당선되는 사람이 나오게 되면은 청와대에선 지금 다 준비를 했습니다. 대통령 당선되면 어떻게 달라지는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직 대통령급 경호 수행. 우선 경호 문제인데요. 당선되면 그 시간부터 즉시 그 24시간 본인 당선된 사람과 가족, 그 다음에 자택, 사무실을 경호합니다. 필요시 어디 갑자기 움직일 때 필요할 때는 교통신호도 통제가 가능합니다. 법적으로요. 그리고 당선인이 해외 방문에 갈 때는 의전 경호를 합니다. 대통령의 준하는 그런 의전을 하게 됩니다. 제20대 대통령 선거가 이제 진행 중인데요. 개표 후 대통령 당선인이 확정되면 당선인은 즉시 국가 원수급에 준하는 경호를 받게 됩니다. 대통령 등의 경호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대통령 당선인과 그 가족도 대통령 경호처의 경호 대상이다. 가족은 배우자와 직계 존비속까지 포함됩니다. 대통령 경호처는 새 대통령이 취임하는 오는 5월 10일까지 당선인에 대한 경호 임무를 수행할 전담 경호대를 이미 편성을 했다. 전담 경호대는 지척에서 경호하는 수행요원뿐만 아니라 폭발물 검측요원, 통신지원요원, 보안관리요원, 의료지원요원, 음식물 검식요원, 음식물도 이제 검사를 합니다. 그런 요원이 다 배치됩니다. 대선 후보 때도 경찰이 자택과 정당 당사 등의 경비 인력을 제공했지만 중앙선관위가 당선을 공식 확정 지으면 대통령 경호처가 직접 신변보호 임무를 담당합니다. 경호처가 직접 경호를 수행, 지휘하고 경찰이 경비를 지원하는 형식이다. 이에 따라 대통령 당선인 자택과 사무실 등에 금속 탐지기가 설치되고 방문객에 대한 검색도 실시된다. 대통령 당선인에게는 또 특수 제작된 방탄 차량과 호위 차량이 제공되고 운전도 경호처 소속 전문 요원이 전담하게 된다. 당선인이 이동할 때 필요하면 교통신호를 조작하거나 통제할 수 있고 이동 경로 곳곳에 경찰 특공대가 배치된다. 당선인이 업무상 필요에 의해 해외 방문에 나설 경우 현직 대통령에 준하는 의전과 경호도 이루어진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19대 대선에서 당선이 확실시된 2017년 5월 10일 오전 0시 20분쯤부터 대통령급 경호를 받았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에 따라 치러진 선거였기 때문에 문 대통령은 선관위가 당선 확정 발표를 하자마자 임기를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이래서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그 즉시부터 대통령에 준하는 경호를 받게 됩니다. 정말 정권 교체가 돼서 윤석열 후보가 당선되면 아주 신나는 나라의 축제가 될 겁니다. 지금 이게 경호차의 경호원들이 이제 모습입니다. 이 경호차, 이 방탄차, 이거 뭐 총으로 쏘고 못 쏴도 이거 차가 뚫리지 않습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뭐 수행하는 차, 그다음에 같이 경호원 또 경호원들 타고 다니는 차, 이렇게 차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대통령 당선된 차 사람이 사용할 겁니다, 이게. 그리고 집이나 사무실, 가족들 다 경호원이 붙습니다, 이게. 존경하는 우리 유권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그 권중광 TV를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 이번 20대 대통령 이제 앞으로 1시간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1시간 안에 투표 안 하시는 분들 꼭 나가서 여러분들이 이 나라를 위해서 투표로 여러분들이 의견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유민주국가에서는 투표 아니고는 개인이 말하는 거 그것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투표로 해서 그래서 잘못한 사람들은 잘못했다는 걸 해서 거기서 하고 잘할 사람은 잘할 사람으로 이렇게 투표를 해서 결정을 지어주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투표는 반드시 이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이 나라 앞길을 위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자유민주주의 속에서 살 수 있는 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투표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국민들이 여러 가지 정권 교체를 바라고 있는데요. 정권 교체가 반드시 이루어져서, 그것도 압도적으로 이루어져서 이 나라가 반듯한 세계의 으뜸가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투표를 꼭 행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평상시부터 제가 2시간 일찍이 방송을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저녁에 개표가 되는 상황을 봐가면서 또 긴급하게 여러분들에게 속보로 방송을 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익히 아시게 되고 또 보도를 통해서 아시게 되면 내일 아침에 종합방송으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 이 나라의 운명을 가릴 이 무능한 좌파에서 이 나라를 반듯하게 세울 수 있는 법이 살고 정의가 살고 평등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선거가 결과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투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1시간 남았습니다. 여러분의 귀중한 권리를 귀중한 표로 꼭 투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6시부터 7시 반까지는 코로나 확진자 격리자가 본선거 투표한 장소에서 똑같이 투표를 합니다. 여러분들 꼭 나가셔서 힘드시지만 꼭 나가셔 투표를 하셔서 이 나라 운명을 가리는 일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꼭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방송은 좀 일찍 시작해서 일찍 끝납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의 의견이 꼭 집합돼서 이 나라 운명 가리는 데 큰 도움이 되고 확실한 결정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투표에 참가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권중광TV의 권중광이었습니다. 오늘 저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화이팅!